내가 결혼을 안 했으면 인생 이렇게까지 박살나진 않았을 거다. 내 인생에서 단 하나의 후회가 있다면 그건 결혼이라는 선택이었다. 진심으로 그날을 지워버리고 싶다. 아이만 아니었으면 이미 이혼했을 거고, 아니 애만 없었으면 그냥 삶 자체를 끝냈을지도 모르겠다. 와이프는 출산 후 사람이 완전히 바뀌었다. 말 그대로 무너졌다. 스스로도 심각한 산후 우울증이라고 인정했었다. 근데 그걸 걱정해서 병원 가보자고 하면 돌아오는 말이 네가 나 이렇게 만들었다. 정신병자 취급하지 말라고 소리를 지른다. 도와주려는 마음조차 이기적으로 해석해서 공격적으로 반응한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자기는 힘드니까 우울증이니까 집안일은 내가 하란다. 말은 도와달라지만 실상은 전부 나보고 떠맡으라는 거다. 그리고 애랑 단둘이 있게 되면 극심한 불안 증세를 보인다. 그 불안은 결국 나를 향한 히스테리로 이어진다. 아기 밥 시간이 조금만 늦어도 미친 듯이 소리를 지른다. 나가야 할 약속이 있어도 말해도 소용없다. 약속 시간 되면 갑자기 밥한다. 애 밥이다. 이유는 늘 똑같다. 그게 애한테 좋을 것 같아서. 내 일정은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다. 그냥 네가 알아서 취소하든가 미루든가 하란다. 애한테 좋다고 느껴지면 뭐든지 실행하는데 거기엔 이기적인 기준만 존재한다. 본인의 감정과 본인의 판단이 전부다. 간신히 설득해서 어린이집 보냈는데도 매일 창밖에서 애를 감시한다. 졸리면 안 보낸다. 콧물 나도 안 보낸다. 보낼 때마다 다르고 데리러 갈 때도 제멋대로다. 교사들조차 이제 다 눈치챘다. 우리가 싸우는 것도 다 알고 있다. 말한 적도 없는데 다 안다. 싸우는 게 일상이다. 평화라는 단어는 결혼과 함께 사라졌다. 아이만 아니었으면 난 진짜 이혼했다. 그마저도 버티기 힘든 날엔 그냥 끝내고 싶은 생각도 든다. 아이는 너무 예쁘다. 내 아들은 지금 일 년 반이고 그 존재 하나로 매일을 간신히 버티고 있다. 하지만 와이프 입에서는 단 한 번도 고마움이나 이해가 나온 적이 없다. 힘들다. 너도 육아휴직해라. 왜 나만 이 고생하냐. 오로지 불만뿐이다. 지난달에 한 달 동안 내가 회사까지 쉬면서 같이 육아했는데 그때 매일 싸웠다. 밥하는 방식이 틀리다. 약속을 제대로 안 지킨다. 내가 집안일을 자기 방식대로 안 한다는 이유다. 내가 보기엔 와이프는 오히려 훨씬 편해졌는데 더 불만이 늘었다. 더 예민해졌다. 웃는 얼굴은 사라졌다. 참고로 와이프는 결혼 전까지 제대로 밥 한 번 해본 적 없다. 반면 나는 미국 유학 시절부터 자취하면서 밥도 하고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해봤다. 생활 능력 없다는 말 들을 사람이 아니다. 문제는 내가 못해서가 아니라 와이프가 자기가 원하는 방식 외에는 전부 틀렸다고 여긴다는 거다. 복직하라고 했더니 육아휴직 끝까지 채우고 추가로 더 쓰겠단다. 나도 도저히 계산이 안 선다. 오늘도 약속이 두 건 있었는데 나가기 직전에 갑자기 밥하기 시작했다. 애 도시락도 새로 안 싸면 못 나간다고 한다. 그냥 날 잡기 위한 수단이다. 그리고 내가 요리할 때 후드 좀 틀어달라고 부탁했다. 왜냐하면 난 현재 폐암 진단을 받은 상태다. 정확히 말하면 고형간유리 명이 크다. 의사는 바로 수술하자고 했지만 아이 때문에 계속 미루는 중이다. 이런 상황에서 후드 좀 틀어달랬더니 돌아온 대답이 암이나 걸려라였다. 그냥 혹이지 뭘 그리 유난히 하며 비웃었다. 그 말 듣고 너무 열이 받아서 와이프를 밀쳤다. 그리고 바로 경찰 신고 들어갔다. 경찰이 와서 화해하라고 중재하고 돌아갔다. 와이프는 비 오는 날 애를 데리고 집을 나갔다. 연락 안 된다. 아무 말도 안 남기고 사라졌다. 지금 이 순간도 난 후회밖에 없다. 왜 결혼했을까? 왜 아이만 없었으면 아무 의미도 없는 이 관계를 계속 이어가고 있을까? 왜 나는 이 지옥 같은 삶을 그냥 버리지 못하고 붙잡고 있을까? 사람들은 말한다. 내 여자는 다를 거라고. 웃기지 마라. 절대 다르지 않다. 겉보기엔 괜찮아 보여도 속에는 다 똑같은 병리들이 도사리고 있다. 정신적으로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며 희생을 이해하지 못한다. 그게 산후우울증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을 뿐이다. 임신, 출산, 육아는 인생에서 가장 극단적인 타인 중심의 삶이다. 근데 그런 걸 경험한 적 없는 사람들에겐 그게 고통이 아닌 분노로 변한다. 산후우울증은 단순한 호르몬 문제가 아니다. 본질은 자기중심성이다. 헌신이 낯설고 희생이 역겹고 상대를 위한 배려가 억울하다고 여기는 그 사고방식. 그래서 남편이 아무리 도와줘도 만족이 없는 거다. 그건 손발이 부족한 문제가 아니다. 남이라는 존재 자체가 견디기 싫은 거다. 결혼은 지옥이다. 사랑은 책임이 아니라 고문이다. 내 여자는 다를 거라고 절대 착각하지 마라. 사회에 퍼져 있는 전반적인 정신병적 사고방식은 어느 여자에게나 뿌리 깊게 박혀있다. 그게 언젠가는 반드시 폭발한다. 내 꼴 나기 싫으면 지금이라도 현실을 똑바로 봐라.